웃어보실까?
아, 아쉬운데? 하지만 우리가 라인전 푸시 구도는 더 좋다는 거 아시겠지? 어?
안녕하세요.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 이건 좀 너무 아쉬운데? 로니 형, 이게 뭐야? 아, 이거 장난이 왜 이렇게 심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하자. 얘네 1렙이야.
녹서스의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 결국 목적지는
내가 징크스다.
와, 이걸 져? 개오반데?
안녕하세요.
들어오든가.
내 팬 정말 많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녀석들은 산사태를 당한 기분.
앙. 아, 이러면 좀 힘든데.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라인 받고 초반에 이거 잔나 로밍 올려보내자. 형이 올라가서 풀어줘. 내 혼자 할게. 아, 이거 안 그래도 타릭이라 좀 많이 빡세거든.
목숨인걸?
에? 나는 원딜을 때리는 편이지. 좋았다. 딜교 야무졌다. 라인을 땡기고.
잠깐!
뭐냐 이거? 이거 무슨 깡따구냐 이거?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깡이 좋아. 아, 근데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에, 잔나형, 잔나형, 잔나형! 아, 이거 개오바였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아까부터 이렇게 되면 진짜 개 씹소냈네 그냥.
내 보석들과 인사.
이번에 위다 이 자식아. 이번에 윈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야, 이거 덧 안 맞는 건 좀.
나 미쳤어. 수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이거 좀 개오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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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편하게 놀아볼까?
르블랑, 르블랑.
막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뛰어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만간 크로마키가 좀 부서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근데 이거 킬 이렇게 먹어도 살짝살짝 불안한 게 이게 타릭이랑 바루스라서 이 CC 연계 한 번 맞으면 이제 마탱 가거든요?
총을 바꿀 때가 된 건 아닌지.
그래도 그렇게 말린 거 어떻게 어떻게든 꾸역꾸역 아가리에 킬 쳐맞고 어떻게 했네. 바루스가 아직 오긴 한데 곧 6타이밍이라. 여기 있다. 이거 빼봐. 다이브 들어올 텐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안녕하세요.
야, 진짜 이거 개잘 흘렸다 얘들아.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물 흐르듯이 뺀 거야. 어?
바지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각오해!
야, 좀 와줘! 아, 라인 몇 개를 태운 거야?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형, 잡을 수 있지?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 이거 뭐가 있는 거 같은데? 그럼 그렇지.
나를 신경으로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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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야, 이건. 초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
그래, 내가
형들 그거 위에서 해줘야 돼. 게레티! 그거디. 살짝 피해주고. 여기서 가다가 W. 피할 수 없지. <laughs> 예, 궁 있으니까 이거 빼야 돼.
어
이게 원딜이 지금 CS를 못 먹어도 렙차가 조금 더 위에 있으니까 그거 바탕으로 이제 프리징을 하는 거거든요? 아니, 프리징이래. 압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바루스랑 1대1로 싸우면 거의 무조건 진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근데 이제 여기서 계속 저렇게 깔짝깔짝 앞에서 개길 거예요.
날려버리는데 싸울 필요 없어.
그러면 이 뒤에 뭐가 있다? 사일러스가 있다. 그래 그래. 그러면 여기 위치 가려주고 아마 드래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기분 나쁜 라인이야 이거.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네, 저 무조건이긴 했어. 아, 여기? 잘 가라! 아.
마지막 유언이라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잔나형! 잔나형! 잔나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봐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쉴드 한만 줬으면 다 잡는 건데. 까비. 야, 근데 얘 뭐냐? 아니, 눈 떠보니까 위에 왜 5kill이야? 눈 떠보니 5kill이더라? 실화야?
미쳤다고? 내가?
그래도 라인전이 뭔가 약간 굴러가는 타임에서 이제 굴릴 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괜찮네. 어어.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 뺐다. 아, 근데 이거 상체가 너무 힘들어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만히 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잡는 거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빡집 하고 너 집 갔다 와. 이거 라인 내가 먹을게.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시 총을 비밀이야?
그만, 그만. 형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이걸 레넥을 뺏겨서 지는 거야? 아니면 뭐야? 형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
그럼 뭐다? 내가 궁으로 저격한다. 가냐 이.
나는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군이
아, 진짜 이거. 나 솔라인 주고 잔나 돌아다녀. 아, 다녀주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는 씨부레 말하자마자 맞긴 해. 이제 그만 죽어야 되긴 해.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아, 야, 이거 채팅치다 풀 빠졌네. 씨부레 거 이거 <laughs> 큰일 났네. 근데 저거 먹으면은 조졌다 이거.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채팅치다 풀 안 빠졌으면 산 건데.
아, 잠깐만, 이러면.
오셨네.
아, 좀 왜 이렇게 징징대, 이씨. 조용히 하세요. 예?
나 미쳤어.
어차피 이거 제압 한 번만 먹으면 돼. 우리도 억울해. 아, 근데 이거 버티면 이길 것 같은데? 중후반 조합이 좋아서.
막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이러면 잔나 또 죽었네.
황금전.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하.